미스트입니다, 미스트. 아,
아유, 너무 예쁘다.
진짜 여기서는 피부가 건조해질 수가 없어. 여기에 살면 진짜 피부가 너무 촉촉해질 것 같아. 아, 음. 제 30년 지기 친구예요.
30년.
우리 병원에서 만났잖아.
병원?
산부인과에서 만난 거잖아, 그치?
그러네.
그 산후조리원, 우리 엄마 산후조리원 니네 엄마랑 만난 거잖아.
그러네.
이렇게 보면은 모기장이 어느 정도 이 미스트를 막아주고 있어요. 이렇게 물방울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래도 안은 되게 쾌적하거든요. 옷을 아까 갈아입었어요. 스커트라서 좀 불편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안쪽을 그래서 갈아입었어요. 근데 갈아입으니까는 사실 되게 편해요. 치마라서 이렇게 다리 벌리기도 힘들었고 그랬는데, 그런데 지금이 편해졌어요. 그리고 지금 되게 좋아요. <laughs> 네. 참. 지금 현재 바깥의 상황이에요. 여기서 내려갈 수가 없어. 이제 그냥 자야 돼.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냥 차박해야 돼. 오늘 육백마지기 오려고 여기에 늘 사람이 많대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행 임시 <laughs> 화장실까지 사왔는데 이게 사람이 없어가지고 화장실 안에 텅텅 비었어. 그래가지고 이거는 앞으로 갈 일이 많으니까 뒀다 쓰고 급하게 주문했던 거였거든요. 근데 그렇게 쓰면 좋은 거고 이번 기회에 장만했죠 뭐. 샤워를 해볼게요. <laughs> 여기서 샤워를 해볼게요. 이렇게 싹싹. 네. 이걸로 화장 지워봐? 근데 전 화장 지울 때 되게 좀 아쉬운 생각이 들어요. 되게 아깝더라고요, 화장 지울 때마다. 그래서 되게 아까운 생각이 좀 들어요. 이따가 얼굴은 소중하니까 물로 한번 더 닦을 거고, 그리고 몸은 이걸로 닦을 거예요. 이런데 눈 같은 데가 되게 예민해요. 그래서 이걸로 샀어요. 근데 비슷비슷할 것 같아. 얼굴 닦는 게 몸 닦지 말란 법 없잖아.
이게 또 두 개씩 사면 짐 되니까 이거 좁은데 하긴 뭐 그거 얼마나 가나. 그래도 저는 미니멀 할 거니까. 얼굴 이걸로 지금 닦았다고. 얼굴 건조해. 어디 갔지? 아, 있다. 그러거나 말거나 얼굴 건조한 거는 제가 얼굴이 엄청 건성이에요. 그래서 얼굴이 건조한 건 못 참아. 그래서 어차피 가서 또 폼클렌징 할 건데, 그래도 건조한 거보다 나으니까 일단은 얼른 밤을 좀 발라줬어요. 딱 느껴져. 물. 물이 달아요. 잠깐만. 반대로 담았나? 내가? 이게 그게 있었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떡볶이 할 거예요. 파워뱅크 이용해서 떡볶이 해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손바닥이 이만하니까 이 정도면은 그냥 웬만한 커피만 하지 않을까?
너무 잘했다. 진작에 하지. 아유, 이게 집에.
저희가 이번
결정이 보이는데요, 그죠?
교통사고의 흔적이나 이런 거.
바람이 그렇게나 무섭습니다. 뭔가 좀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 마저 조명을 켜야 되겠어요. 되게 할 일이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다 차 안에서 나오지를 않아요. 다 차. 자, 이제 어떻게 하냐면 밥통이에요, 밥통. 떡볶이 넣었어요. 정말 이 좁은 차 안에서 이렇게 요리를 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. 요리하면서 이렇게 촬영한다는 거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. 느낍니다, 제가. 원래 떡볶이를 좀 씻긴 해야 되지만 언제나 이렇게 설명서대로 할 순 없어. 그쵸? 설마 죽겠어. 아유, 그쵸? 이렇게 넣어주고 양파 좀 넣어주고 파 좀 넣어주고요. 하진 않은데 200ml 좀 넣으면 어때? 그치. 이게 이렇게 맞아야 되더라. 이렇게 있고요. 다 꼽아줘요. 여기다가 또 꼽아줘. 김이 나고 있어요. 떡볶이 완성입니다.
너 그때 그거야?
다 안 익었을 수도 있어. 네, 냄새나길래 껐어.
왔어? 자꾸 내려가.
응. 약간 칼칼하게 먹어야지. 국물 많지.
싱거워. 아, 오뎅에 소주인데. 와, 이 안으로 수증기가.
음. 어, 보여.
그냥,
보여.
수증기가. 가습기 이렇게 틀어놓으면, 1시간이면은 다 젖어.
온 집안이 다 젖어.
온 집을 다 젖어. 잘못했어. 닫아주면 안 돼?
땡겨. 일어서서 땡겨.
어?
요 차 사이에 이거 거는 거 살까 봐.
아, 다쳤다. 어?
여기 트렁크에 거는 거 있더라고.
그런 게 있어? 응,
그거 걸어 놓으면은 살짝 열어놔도 트렁크가 닫힌 것처럼 돼 있더라고.
응, 음. 지금 600마지기가 이렇습니다. 600마지기. Good night. 잘 자요.
잘 잤어요. 저는 왜 이렇게 전기 매트 갖고 와가지고 따뜻하게 잘 잤는데 옆에 있는 친구는 좀 추웠을 것 같기도 한데 추웠을 것 같아요. 지금 어제랑 똑같고요. 차라리 비가 와주는 게 안개를 거칠 것 같은데. <laughs> 아름다운 육백마지기가 안개로도 유명합니다. 안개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구름인 것 같아요. 구름. 아니, 이럴 수가 없어. 천연 미스트. 지금 머리 말리고 덜 말린 상태 있잖아요. 머리 감고 덜 말린 상태. 지금 딱 그 정도예요. 여기 있으면 진짜 건조함은 전혀 없어요.
자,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잘 내려가야 돼요. 육백마지기에서 내려가시려면 오토일 경우에는 드라이브 L로 놓고 내려가야 한다고 해요. 왜냐면 브레이크 라이닝이 과부하가 걸릴 수 있다고 저게 써있네요. 화장실 옆에. <laughs> 그럴 정도로 내려가는 길이 무척 험합니다. 저 살아서 내려갈게요. 지금 히터 틀려고요. 너무 추워가지고 한 28도로 맞추면 성에도 너무 끼고 하니까 맛만 있구만. 멋있다.